동원정
동원정. Let's go.
가봅시다.
Let's get it.
짜파길이. 아, 날 버리고 간다고? 비 오는데 날 버리고 간다고? 손소독제하고. 얘들 언제 오죠? 응, 왔다. 하얘져서 왔다. <laughs> 짠. 지민이 반지도 끼고 나왔다고. 지민이 휴무라서 꾸몄단 말이야.
팔찌도 있네?
나도 묵혀있던 걸 꺼내봤어.
이거요. 이게 먹고 싶었어. 나는 막국수. 이게 너무 먹고 싶었다.
누룽지요?
어. 먹는 걸 찍는 거야?
비벼져. 비벼서 나온 거 아니에요?
존나 얄미워.
잘라줘?
비볐죠.
반짝?
잘 보셔. 배불론.
아.
진숙, 헤이 진숙 미정원, 머리 잘라,
재밌다 정수리.
헤어, 스타일리스트,
영어 진짜 잘해.
나도.
나 배고파졌지 뭐야?
언니 감자빵 진짜 맛있어요.
감자.
나 이거. 언니 뭐요?
아포카토. 아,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페리에도 있네.
그러네. 하나 먹어보자.
뭐 먹죠?
나 근데 그 감자빵이라 저거 귀엽다. 감자빵.
뭐 아주 그래?
난 감자를 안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근데 이 약간 찹쌀 바게트 같은 그런 거예요.
<laughs> 어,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아, 나무가 생각보다 작네. 단풍나무네요. 바르고 포켓몬.
어떻게 이거 4개 해서 저기 밖에 가져가?
<laughs> 그래.
먹어야지.
핵템.
들어갑니다.
아보카도.
오.
아보카도.
딸기?
나 오빠한테 오빠 제발 저거 한 입만 먹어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참았어.
이거나 냄새나 맡아볼라.
아니 나는 이게 달 줄 알고.
내가 너 천사 만들었어, 천사. 저 조명이 천사 같아서. 조명 이뻐.
커피 한 입 먹어볼래요? 아니요.
지니어.
재미없어. 아니 언니 준민이 오빠 그렇게 이쁘게 찍어주고 나는 인증샷 왜?
와, 야, 너 근데 사진 진짜 역시 최석정 사진 진짜 잘 찍어.
그러니까 언니 준민이 오빠 그렇게 멋있게 찍어주고 나는
영어도 진짜 잘하고. 최석정.
그러니까 왜 나는 이렇게 찍어주냐고요.
어디야 거기.
<laughs> 어, 어, 이세요. 아.
모형 아니야? 알고 보니까 이렇게?
아.
아, 졌어.
아, 달라.
안무도 나오냐 근데 왜?
이건 조금 있나 봐요.
설빙인 거 아니야?
회사에 놔두고 온 거 아니에요?
아닌데. 봐봐, 쟤도 힘겹게 놀잖아.
아니야, 굉장히 쉽게 하는데 무슨 소리야.
귀여워.
씻고 또 남으면은 그대로 나누기 해서 빼면 되니까. 보낸다.
아.
어머 통과.
어, 떨리네. 너네가 통과라고?
선영 언니랑 동규 오빠.
나는 이문 무서워. 신효는 가방을 항상 메고 그냥 붙어있는 몸에.
응.
퇴근. 퇴근. 먹게.
응.
응. 미 웨이. 하나, 둘, 셋.
왜?
멋있다, 핸드폰. 은면이가 사준 모카빵.
Cheer.
<laughs> 싫다고요?
Cheer.
됐다, 무거워. 흰둥이 청소하고 있고 선물 받았어요.
형한테 평생 붙잡혀 살지. 그때처럼.
귀여워.
귀여워.
살치.
세 번 더 했어요.
하시면
왜?
하다가 남편이 택배를 찾아달래서 갖다 달래서. 오. 그냥 아몬드 브리지 맛인데 말차 맛이 나는 돈까스 먹으러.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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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물도 한 모금 먹어.
물 먹었어. 맛있다? 우와, 우와.
우산 안 갖고 왔어. 귀여워.
<laughs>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여러분, 오늘은 나올 거예요.
약은 약국에.
오, 카드도 안 나와.
그래, 나 카드 없이 돈 뽑았어.
소리를 안 지르던데.
와, 풍성자석 뽑았어. 3주나 걸려서 이거 안 시켰는데 서비스로 주셨나봐.
이거 막 이렇게 있는데.
이야, 귀엽다.
내가.
하늘이 왜 하늘색이냐고. 변명이 아니고요. 잘못됐습니다.
자전거 보자. <laughs> 이게 뭐야?